자, 일렉트로의 힘. 전기죠? 예, 여기다 꽂아줘야 여기다가. 꽂아주세요, 여기다. 문이 열립니다. 사막 사당은 대체적으로 다 전기 관련돼 있어요. 그리고 조금 어려워요. 예, 좀 어려워. 좀 어렵습니다. 예, 안녕. 뭐 마스터 소드 맛 좀 볼래? 어? 새끼야. 이 사막 복장이 되게 이쁘거든요. 알았어. <laughs> 아니, 되게 이뻐, 이거. 예, 되게 이쁘죠? 디자인 참 잘했어요. 일로와. 화살 하나 먹고 가자. 제가 심심할 때 몬스터 헌터 월드 하는데 재밌더라고요. 예, 나름 이렇게 알차게 깨고 있어요. 예. 깨고 있고. 요 밑에 혹시 뭐 없냐? 나 여기 어딘지 기억난다. 여기 상자 찾기 되게 어려운 데인데. 상자 이 위에 어디 벽 위에 붙어 있었던 것 같아. 이 상자 말고요. 예, 상자가 어디 뭐 벽 위에 붙어 있어가지고 그걸 한참 찾았던 것 같아요. 예. 떠러러러렁. 상자가 벽에 어디 위에 붙어 있었어. 그래서 내가 한참 못 찾아서 한참 헤맸어. 트위치로 방송하고 있었을 때였을 걸 아마. 그래서 뭐 시청자 다 나가고 그랬던 것 같아. <laughs> 드르르르. 이 위에 어디 붙어 있었던 것 같은데? 어디더라? 봐봐. 아야. 아, 왜 그래? 왜 그래, 임마? 왜 그래? 여기 어디 위에 상자가 있었던 것 같아. 여긴가? 여기, <laughs> 맞죠? 여기 위에 있죠. 근데 한참 찾았어요. 되게 옛날에. 이 상자가 어디 있지? 막 이러고. 월광의 나이프. 칼 하나 버려라, 야. 월광의 나이프도 좋아요. 예. 좋아가지고. 뭐 버릴까? 다 칼이 쓸만해가지고. 월광의 나이프 들자. 상자 다 먹었죠? 예. 퍼즐 풀고 나갑시다. 요거는 작동을 하고, 요 작동을 안 하네. 아, 이게 이렇게 됐죠? 예, 쉽네요. 예, 되게 쉽죠? 예. 상자도 먹었고, 예, 사당도 열고 나갑시다. 떠러러렁.